안녕하세요. 지음 김지혜입니다. 저는 센터에서 아이들을 많이 만나요. 아이들을 만나면 때로는 고민이 많은 아이들도 있고요. 아우, 힘듦이 많은 아이들도 있어요. 그런데 불만이 많은 아이들도 있어요. 이야기를 하다 보면 불만에 되게 가득 찬 거예요. 이것도 싫고 저것도 마음에 안 들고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점점 점점 불만의 마음이 많이 표출되는 경우가 있어요. 일상생활에서도 뭐 할래? 라고 물어보면은 싫어, 아니야 라는 말이 많이 나오고요. 또래랑 놀다 보면 작은 일에도 쉽게 많이 토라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또 부모님들께서는 좀 예쁘게 말해라, 예쁜 자세로 말해라, 친구들에게 좀 친절하게 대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저에게도 많은 불평과 불만을 이야기해요. 놀이 안에서도 얘기를 하고요. 직접 말로도 표출을 하고요. 이렇게 많이 표현하죠. 가만히 있어도 화가 나고, 누가 무슨 말을 시켜도 마음에 안 들고. 저는 이런 불평, 불만이 많은 친구들을 많이 만나면 그 마음을 잘 들여다봅니다. 부모님이 보시기에도 화가 많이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사사건건 안 좋은 말과 투덜투덜대는 말과 싫다는 말을 많이 하다 보면 부모님이 된 입장에서도 힘드신 거죠. 제가 그 불평불만하는 그 말, 표정, 행동 말고 마음에서부터 이렇게 행동으로 보자고 해요. 그리하여 그 마음을 잘 들여다보면 아, 불만이 많은 친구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불평불만이 많은 자녀를 어떻게 도와줘야 될지, 왜 그런지 영상으로 준비해봤어요. 불평불만이 많은 친구들의 마음을 잘 들여다보면 가장 크게 보이는 게 욕구 불만이에요. 불평을 얘기해요. 엄마에 대한 불만을 얘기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엄마는 책도 안 읽으면서 저한테 책 읽으라고 하셔요. 엄마는 저한테 핸드폰 많이 하지 말라 그러면서 매일 핸드폰 하세요. 엄마의 행동 하나하나가 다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러면 너 이러면서 화를 내게 되시거든요. 할 거나 똑바로 하고 말해. 그런데 그 마음 잘 보면은요, 어떤 욕구 불만이 있냐면 엄마와의 관계가 조금 더 다른 면으로다가 충족되고 싶은 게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조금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싶거나 조금 더 사랑을 받고 싶거나 조금 더 관심과 애착의 표현을 듣고 싶거나 그럴 때 그게 잘 충족이 안 되면 불만이 되거든요. 근데 그 불만으로 저를 더 사랑해 주세요, 관심을 주세요, 저에게 애정 어린 말을 좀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 카레 맛 없어. 엄마는 맨날 핸드폰만 하면서 나한테 왜 책 읽으라 그래? 이렇게 불편의 불만의 마음이 다른 쪽으로 표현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제가 그 마음을 좀 잘 보시라고 합니다. 그 관계가 잘 되어 있으면, 네, 엄마가 핸드폰 하지 말고 책 읽어라 그러면 책을 읽고요. 이제 그만하고 자거라 그러면 자요. 그런데 엄마에 대한 마음의 충족이 잘 안 된 친구들은 엄마는 안 자잖아요. 왜 나한테만 자라 그래요? 이렇게 반항이나 저항을 하게 돼요. 그래서 아이들이 갖고 있는 그 불만 안에 욕구가 무엇인지 좀 잘 파악하자고 해요. 또 다른 예도 있어요. 피아노 배우고 싶다 그래서 피아노 학원을 보내준 거예요. 그런데 아, 나 피아노 치기 싫어. 너무 재미없어. 아우, 본인이 배우고자 해가지고서는 학원 보내줬더니 싫다고 싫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잘 들여다보면 뭐냐면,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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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치고 싶은데 너무 더듬더듬더듬 치는 자기 자신이 되게 힘든 거죠. 응원해 주셔야 되고 격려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또 다른 면으로는 굉장히 베이직하고 단계별로 올라가서 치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근데 아이는 요즘 유행하는 가수들의 노래, 동요, CM송 요런 거 치고 싶거든요. 베이직부터 올라가서 거기 칠 수 있는 수준이 돼야 하는 거야 하는 방법도 있지만 사실 전공할 거 아니면은 저는 그런 노래 먼저 접근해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베이직부터 가는 것이 이론적으로 맞지만 이론적으로 베이직부터 시작을 해서 그 노래까지 갈 동안 그간에 피아노를 못 배울 수도 있어요. 힘들어서. 저는 흥미 위주로 조금 조금씩 가도, 그러니까 방법을 바꾸는 거죠. 아이의 그 욕구가 무엇인지를 좀 잘 읽어내시는 게 좋아요. 전공할 거 아니면은 조금 순서를 좀 바꿔서 흥미 위주로다가 좀 쳐보는 것도 괜찮지. 네. 어차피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오랜 시간 피아노를 배우지 않을 것 같거든요. 학습에 불만이 많은 친구들도 있어요.
공부하기 싫어요. 너무 어려워요. 문제집 풀 게 너무 많아요. 학원 다니기도 싫어요. 마치 어우, 너 뭐가 되려고 이러니. 아이의 행동만 보면 이런 대답이 나와요. 이런 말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그 마음을 잘 들여다보면 잘하고 싶은 욕구가 있을 수 있어요. 또는 옆에 있는 친구가 너무 부러울 수 있고요. 또 조금 비교하시면은 내 엄마 친구 딸이 살짝 부러운 나머지 미울 수도 있어요. 그것을 공부하기 싫어, 문제집 풀기 싫어, 학원 다니기 싫어 라고 표현한 거일 수도 있거든요. 이런 말 듣다 보면 네, 참 그 말의 대꾸에서 이렇게 감정 싸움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럴 때 이 욕구가 무엇인지를 좀 읽어내시는 게 필요합니다. 학습에 대한 불만이 많은 친구들 잘 보면은요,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잘 안 되는 친구들도 있고요. 분량이 너무 버거운 친구들이 있어요. 그럼 그럴 땐 양을 조금 줄여주시면 되고요. 하루는 공부로부터 좀 해방되는 자유로운 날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는 그 공부의 스케줄에 불만이 있는 친구들도 있어요. 또는 학원 가는 게 너무 힘들기 때문에 집에 오는 선생님의 형태가 더 많을 수도 있고요. 그렇게 아이가 학습에 대한 불만에 바로바로바로바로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은, 깊게 깊게 들어가다 보면은 그 욕구가 무엇인지가 나오거든요. 코로나 기간 길어지면서 아이들과 감정 싸움, 말싸움, 네, 많이 일어난다고 해요. 저는 아이들이 불평, 불만의 말을 할 때 그 말을 듣지 말고 그 말 안에 있는 마음이 무엇인가 좀 들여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도 사람인지라 그런 얘기 많이 들으니까 힘들고 참 이게 뭐 하는지 아이하고 제가 싸우게 되더라고요. 네, 100번 이해하고 충분히, 네, 저도 가끔 경험하죠. 그런데 그때 부모로서의 힘이 또 발휘될 수 있는 순간인 것 같아요. 나의 사랑이 조금 더 필요하구나. 가요 먼저 쳐도 되지. 공부의 방법을 좀 바꾸거나 양을 좀 줄여볼까 하면서 도와주는 부모님의 모습이 나타날 때, 네, 그게 딱 맞지 않더라도 그 욕구 해소가 그것에 지금 나의 불만에 정확한 해소점이 아니더라도 그렇게 불만을 조금 욕구 충족에 관심을 가져준다면 아이가 어느 순간 이야기할 것 같아요. 이것이 힘들어요. 이렇게 하고 싶어요. 네, 때로는 제가 죄송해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순간이 옵니다. 그때까지 아이들의 그 마음의 깊은 욕구가 무엇인지 살펴봐 주셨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 행복하고 평온하고 편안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